이 사진 딱이다! 이 사진 딱이다! <laughs> 잘 봐요. 이번엔 남자야. 남잔데, 파란색으로 하자. 파란색, 파란색. 일단은, 이게 이 머리 스타일 봤을 때 내가 좀 된 것 같아. 이게 이 사진이 좀 된 건데 일단 이쪽에다 그려야 돼. 이거를 그리려면. 얼굴형이 이렇게 생겼어. 그다음 이쪽을 쭉 올라가. <laughs> 다시 써봐. 다시 해볼게요. 아, 좀 더 위에서 시작하자. 아, 이 사진 아닌데 이거 잠깐 있어봐. 아, 이거 아니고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머리부터 할게요. 되게 이거 좀 드라마 찍은 지 좀 된 것 같아. 나 이 드라마 무슨 드라마인지도 모르겠어. 근데 이 사람 유명해진 다음에 찍은 것 같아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짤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. 아, 이거 말고요. 무쌍임. 눈은 무쌍인데 눈썹이 이만큼. 이쪽은 눈썹이 이렇게 이렇게. 장르 모르겠어요. 이 사람 TV에 많이 나와요. 드라마도 좋은 것 좀 많이 찍고 사극에서부터 현대물까지 좀 많이 찍는 남자예요. 눈 좀, 나 왜 이렇게 눈을 크게 그리지? 눈썹 다시 일단 그려야 되겠다. 일단은 이걸 지워야 되겠어. 이거 선이 너무 걸리적거려. 알았어, 그리게 해줘. 아니야. 그리고요, 이 남자, 나이대가 지금 30대 초반일 거예요. 초중반? 주위에 잘생긴 남자들을 되게 많이 알고 있는 배우예요. 너무 잘생겨 그려놨는데, 이 사람? 너무 길게 그렸다, 인중. 아, 인중 짧게.
<laughs> 미안해요. 왜 이렇게 그려지지? 근데 입술을 내가 왜 이렇게 그린지 사진을 보면 알게 된다니까? 일단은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그리자. 아, 또 이렇게 됐어. 윤균상이 누군지 모르는데? G.O.D 멤버인가? 아, 이거 입술이 포인트인데? 됐어. 아, 안 되는데 이게 입술이 포인트인데 이거 이분? 아, 님 지창욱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. 지창욱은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. 됐어. 이거 마음에 들어. 됐어! 아니야, 마음에 안 들어. 대충 이렇다 치죠. 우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임. 우리 엄마가 나름 좋아하는 배우, 연예인에 들어가, 이 사람. 우리 엄마 이 사람 좋아함. 잠깐 있어봐. <laughs> 뭐야? 이거 봐, 이거. <laughs> 이게 사진을 보면은 내가 왜 이렇게 그런지 알겠는데니까. 잠깐 있어봐. 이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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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 연결을 시켜놨다. 응. 님들 사진 보면 나한테 아 진짜 똑같네라고 할 거야 이거. 아, 왜 이렇게 안 나오고 뭔가 동그랗게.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셔츠를 입고 있어요. 여기 아담스 애플 목젖도 이렇게 났고 진짜 개 닮았는데 이거? 셔츠. 이 사람 어깨는 좀 있음. 없는 듯 있는 듯 그런 느낌? 이게 힌트인데 이 사진이 왜 내가 골랐냐면은 이 사진 뒤에 있는 소품이 이 사람의 그 별명이거든. 그게 어떤 걸로 해야 되냐면 이 색깔. 아, 님들 이거 본 사진 보고 감탄할 수도 있어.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. 이 동물이 별명이에요. 정답! 이광수. 봐봐요. 이광슈. 입술 모임? 이 입술? 똑같음. 아, 꺼지면 안 돼, 핸드폰. 봐봐요. 똑같잖아. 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. 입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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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술. 기린.